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.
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. 오오오.
오 랜더스의 승리 위해. 오 홈런.
오 랜더스의 승리 위해 추신수 오 홈런 추신수.
오 오 오 랜더스의
고명준 오 고명준 오 고명준 오 랜더스의 고명준.
오 안타 워워 오 안타 워워.
오 김민식 안타 오 김민식 안타
야야야야 날려버려라 날려버려라 날려버려라.
야야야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.
안타 안타 오오오 안타 안타 랜더스의 승리 위하여.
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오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랜더스의 승리 위하여.
SSG의 안방마님 안타 오 랜더스의 안타 안타를 날려줘요.
SSG 안방마님 이지용 안타 오 랜더스의 이지용 안타 안타를 날려줘요.
오 안타 오오오 오 안타 오 랜더스의 승리 위해.
오 안타 오태곤 오 안타 오태곤 오 랜더스의 승리 위해.
랜더스의 안타 워 안타 랜더스의 안타 승리를 위해 안타.
랜더스의 하재훈 안타 하재훈 랜더스 예 하재훈 안타 승리를 위해 하재훈 안타.
랜더스 5 5 5 5 랜더스.
랜더스 강진성 랜더스 강진성.
랜더스의 날려버려. 아, 안타. 오, 안타.
랜더스의 김성현 날려버려 김성현. 아, 안타. 오, 안타.
오 승리의 오 랜더스. 오, 오 우리의 오, 오.
승리의 최정 최종 홈런 랜더스 최정 최종 홈런 우리의 최정 최정.